결국은 강한 반등을 우리가 자신있게 예측할 수 있는 종목은 따로 있다. 남북경협 테마에 대장주가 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AP투자연구소 배달의 전략팀장입니다. 자, 팔월 십팔일 수요일 현재 시각 두 시 이십오 분 지나고 있고요. 함께 살펴볼 종목은 남해화학 종목코드 공이오팔육공입니다. 자, 남해화학은 남북경협 테마주죠. 음, 남북경협 테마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가 이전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렸는데, 남북경협 테마는 대선 테마와 어, 양대 산맥으로 이제 테마주의 꽃이라고 불리죠. 대선 테마는 오 년마다 주기적으로 이제 시세가 나옵니다. 어, 그럼 남북경협 테마는 그 주기가 정해져 있지는 않지만 호재와 악재가 반복되더라. 이 외교라는 것이 결국은 끝까지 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음, 전쟁을 하지 않는 이상, 음, 그리고 전쟁을 하더라도 또 뭐 협정을 맺겠죠. 그러니까 극한으로 끝까지 내몰리는 외교라는 것은 사실 불가능하다. 따라서 이 테마라는 것은, 남북경협 테마라는 것은 결국 순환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반복되고 기대감과 우려감이 반복되면서 주가도 이와 함께 상승 하락을 반복하더라. 그럼 이 실질적으로 뭐 남해화학이 남북경협 어떤 수혜를 얻게 될 것이냐, 그 가능성에 대해서 질문을 한다면 사실 그 사실 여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실적이 좋아지느냐, 어, 그 연관성은 음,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한 기대감만으로도 주가가 오른다라는 것이 더 중요한 사실이죠. 어, 그래서 남해화학은 이제 비료, 어, 북한에 이제 비료를 좀 공급해 줄 수 있지 않겠느냐, 뭐 금강산이라던가 개성공단은 아무래도 북한의 대북 제재도 있고 해서 여러 가지 좀 제약 조건들이 아직까지 많지만, 뭐 비료를 주는 거는 뭐 도의적인 차원에서 그냥 인도적 차원에서 줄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관점에서 이제 후발주로 반짝 치고 올라왔죠. 어, 그러나 이제 반등이 뭐 크진 않았어요. 약한 반등, 강한 반등. 자, 강한 반등이 나오는 종목이 있고 약한 반등이 나오는 종목이 있다고 했죠. 남해화학은 어떤 반등이 나올 것이냐, 어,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그보다는 음, 사실 어, 남해화학은 후발주다. 결국은 강한 반등을 우리가 자신있게 예측할 수 있는 종목은 따로 있다. 남북경협 테마에 대장주가 있다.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드렸죠. 대북주에 투자를 하고 싶다면 결국은 테마는 대장주를 건드려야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면, 자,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자, 요런 지지라인에서 일단 반등 나왔어요. 자, 그리고 쌍바닥 부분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지지라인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지수 흐름이 좋지 않다. 코스닥 지수가 지금 이십일선 요 부분이었죠. 이십일선 이탈 가능성에 대해서 지난주부터, 지지난주부터 누차 강조를 드렸어요. 자, 투매 나올 수 있다. 육십일선까지 열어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주가가 크게 밀렸죠. 전일 영상에서도 뭐 백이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으니까 천 포인트 이하에서 우리가 매수 기회를 살펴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구백구십구 포인트 찍고 지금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냐. 천삼십 포인트가 이내 저항입니다. 네. 자, 요런 지지 라인이 뚫리면은 저항 라인으로 바뀌죠. 그래서 뭐 반등이 나올 수도 있고요, 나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결국은 이 저항 라인을 뚫어내기는 쉽지 않다. 어, 그런, 그렇다면 결국은 다시금 천 포인트 부근으로 재차 쌍바닥 찍으러 내려올 수 있습니다. 찍고 내려올지 고, 고기까지 내려가지 못하고 곧바로 내려오게 될지 그것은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자, 저항이 일단 강하다는 점과 어, 이제 저항을 돌파하지 못하고 재차 내려올 수 있다라는 가능성, 요걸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부분에서 지수가 이십일선 이탈하고 육십일선, 백이십일선까지도 밀릴 수 있기 때문에 남북경협 테마주 보수적으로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면서 타점 아래로 잡았고, 자, 요런 타점, 음, 만원, 만원, 뭐 요런 지지라인 부근에서 우리가 반등 나올 수 있는데 만원까지는 쉽게 내려오지 않을 것 같고, 자, 요 부분에서 기술적 반등 노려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반등은 나오긴 했어요. 어, 나오긴 했는데 여기에 첨언을 해서 말씀드렸던 게 뭐죠? 자, 남해화학은 후발주라는 거죠. 그럼 대장주는, 대장주는 후발주와 다르게 상승은 빠르고 하락은 더디다. 자, 지수가 하락하게 되고 남해화학이 하락, 하락하게 되는데 이 하락의 속도보다, 음, 대장주는 하락이 적고 오히려 반등은 더 크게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래서 아난티 같은 종목 보게 되면은, 어, 견고하게 버텨주고 있죠. 갭하락을 하긴 했지만 그래도 버텨주면서 오늘 오 퍼센트대, 오 점 구 퍼센트까지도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뭐 대아티아이 철도주는 조금 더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육천 원 지지라인 타점 잡아드렸는데 육천 원까지 안 내려왔죠. 어, 그만큼 대장주격인 종목들은 뭐 아난티, 대아티아이 두 종목을 대장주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더디다. 근데, 어, 남해화학 같은 경우는 지금 고점 대비 좀 하락폭이 컸어요. 기술적 반등 나오긴 했지만 윗꼬리 빠르게 달리죠. 어, 이것이 바로 테마주의 이제 기대감, 투자 심리가 이렇게 몰린다라는 것이 눈으로 확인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남해화학이 반등이 안 나온다라는 것이 아니라 보다 안정적이고 보다 거래대금이 탄탄하게 실리면서, 어, 보다 매수세가 몰리니까 반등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은 바로 대장주다. 어, 남해화학 거래대금 오늘 육십사억 정도밖에 터지지 않죠. 그런데 뭐 아난티 같은 경우는 삼백억대 터져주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더 많이 실린다는 건 그만큼 매수하는 사람이 많다라는 거죠. 대아티아이 역시 뭐 백억대. 자, 지금 현재 구간으로 볼 때는 아난티가 지금 이제 대장주격으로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되면 내가 뭐 기존에 보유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지수 흐름, 코스닥 지수가 어, 천삼십 포인트 이내 저항이라고 말씀드렸죠. 분할 매도로 이제 탈출 구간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고, 어, 현 구간부터 분할 매도로 탈출 이후 천 포인트 부근에서 다시 재매수하는 관점. 자, 그리고 보유자가 아니라 지금 신규 매수를 고민하고 있으신 분들은 지금 따라 들어간다면 뭐 천삼십 포인트까지 여유 구간 남아있지만 사실 여기까지 올라갈지 말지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하느냐? 기다리면 되죠. 기다렸다가 천 포인트까지 내려온다. 그럼 아난티 같은 경우도 뭐 만 원 혹은 만 원 이하로 좀 내려올 수 있겠죠. 그때를 매수 기회로 바라보는 것이, 어, 확률 높은 자리가 아닐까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난티가 지금 일만 원 부근에서 일 차 반등이 나왔고요. 음, 뭐 쌍바닥 관점으로 접근을 할 수도 있고 안전하게 접근한다면 구천오백 원 부근에서 접근할 수도 있겠죠. 뭐 일 차, 이 차 분할 매수로 접근을 하는 것도 뭐 가능하겠지만 요거는 이제 시장 흐름과 함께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만 원, 만 원이란 지지라인이 좀 강해 보여요. 강해 보이는데, 음, 보다 안전하게 접근한다면 이제 만 원 아래로 내려오게 되면, 어, 그때 공략하는 것이, 어, 좀 확실한 타점이 되지 않겠느냐. 코스닥 지수도 천 포인트 잡아드렸는데 구백구십구 포인트 찍었죠. 어, 세 자릿수로 내려왔을 때 매수, 네 자릿수로 올라갈 때 매도, 이렇게 대응을 한다면 뭐 무난하게 안정적으로 매수 타점 잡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난티 역시 마찬가지로 다섯 자리 만 원 위에서는 일단 분할 매도 영역으로 남겨두고요. 만 원 이하로 내려오게 된다면 매수 기회로 접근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참조를 해보시고 추가적으로 좀 움직임 나오면 또 피드백 영상 잡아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추가적으로 저희 김용재 소장님의 피드백을 듣고 싶다 하신다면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거나 일팔삼삼 육공일사 전화주시면 도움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옵니다. 자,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 어, 초록색으로 라이브 깜빡깜빡 불이 들어오는데 여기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저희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 이렇게, 음, 매일, 음, 무료로 두세, 두세 종목 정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해보시면, 어, 쭉쭉 무-, 실시간 댓글 리딩, 실시간으로 댓글을, 댓글로 이제 리딩을 해드리고 있고, 어, 이렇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작, 어, 미국 증시부터 시황 분석을 해드리고요. 간단하게 전일 미국 증시가 왜 상승을 했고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었는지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쭉쭉쭉 장시작 삼십 분 전, 장 시작 오 분 전, 그리고 장이 시작합니다. 장이 시작하면은 이렇게 종목 추천이 나가요. 한 종목, 두 종목, 세 종목 이렇게 현재가 실시간 댓글로 설명을 드리고 있고, 이후에 이제 올랐는지 내렸는지 이렇게 피드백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목표가 달성, 어, 이렇게 쭉쭉쭉 뭐 종목 리딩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 그래서 또 왜 이 종목이 추천드렸느냐, 그 이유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종목을 왜 매수하게 됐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히 설명을 드리니까 쭉쭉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렇게 결과, 결과 사, 세 종목 해서 세 종목 다 수익이 났네요. 자, 그래서 결과, 결론적으로 이제 이게 매매 일지인데 쭉 보시면 매일매일 리딩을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어, 매매 일지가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거는 뭐 파란불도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빨간불이죠. 이게 중요한 겁니다. 수익이라는 게, 이 단타 매매라는 게 어, 확률 백 퍼센트라는 것은 없죠. 이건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결국에는 확률 싸움이라는 건데, 어, 우리가 어, 확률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그게 포인트라는 거죠. 어, 수익과 손실을 딱 잡고, 어, 내가 확률 백 퍼센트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 내가 예상을 했던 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면 이렇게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사 퍼센트에서 짧게 짧게 끊어낼 수 있느냐. 그래서 그러나 수익은 이렇게 크게 크게 가져가고, 결국은 확률 싸움이기 때문에 열 번 중에 일곱 번, 여덟 번 수익이 난다면 어, 누적 수익으로 쌓아 올려갈 수 있겠죠. 이게 바로 단타 매매의 핵심이다. 그래서 한방 투자, 비자발적 투자 이런 거 장기 투자하지 마시고 AP투자연구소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참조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야심차게 준비한 게 이제 테마주 검색기. 테마주 검색기가 있습니다. 어, 테마주 검색기는 안드로이드, 아이폰 그리고 컴퓨터에서도 모두 다운받으실 수 있으시고, 어, 한눈에 빠르게 단번에, 어, 주식 초보자분들이 이제 뭐 항공주 하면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 제주항공 이런 게 바로바로 뭐 이 정도는 알겠죠. 근데 메타버스 관련주 하면 뭐 엠게임, 와이제이엠게임즈 이런 게 바로바로 안 나오죠. 사실 이 정도는 기본입니다. 어, 이 정도는 알고 투자를 해야겠죠. 그래서 나는 이런 거 잘 모르겠다, 테마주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테마주 검색기 다운을 받으셔서 어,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